저희와 함께하는 멤버들이 이 회사가 잘 되기 위해서 힘껏 헌신하고 노력했을 때 이 회사가 그걸 잊지 않고 반드시 보상해준다.
유스비는 혁신적인 RegTech 스타트업입니다. 현재는 eKYC, 고객 확인 제도 솔루션 서비스를 핀테크 산업과 또 전자금융업자, 또 디지털 전환을 하는 업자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고요. 유스비의 핵심은 이런 구독형 서비스로서 쉽고 간편하고 또 부담 없이 바로 서비스에 적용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이 저희 핵심입니다. 고객 확인 제도를 서비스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기술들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자면 신분증을 확인하는 OCR 기술이라든지 신분증의 진위를 확인하는 스크래핑 기술이라든지 얼굴을 확인하는 안면인식 기술 또는 본인 확인에 필수적인 계좌 인증 기술들이 필요한데, 이런 것들을 핀테크가 직접 구축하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든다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이러한 페인 포인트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저희가 통합으로 솔루션 형태로 만들어서 API 서비스와 UI, UX까지 다 만든 솔루션을 만들어서 제공드리고 있고요. 적은 비용으로 구독형으로 도입하실 수 있어서 개발 공수와 이 구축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다는 부분이 저희 솔루션의 장점입니다.
많은 고객분들이 이제 비대면 상황에서 고객 확인하는 절차를 많이 밟아보셨을 거예요. 신분증을 사진을 찍어서 확인을 한다거나 1원을 보내서 계좌 인증을 받는다거나 또 안면 인증을 한다거나 이러한 솔루션들이 고객 확인을 하기 위한 절차들이 필요한데, 아마 대부분의 이제 이용자분들은 이런 서비스들을 많이 사용해 보셨을 텐데 실제로 기업 입장에서는 직접 구축하기가 상당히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용적으로도 어려움이 있고 기술적으로도 이런 좋은 서비스들을 엔지니어 도움 없이 설치한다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이슈가 있다 보니까 저희는 SaaS 형태로 손쉽게 자기 서비스에 붙여서 연동해서 자기네들의 비즈니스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서포트를 해주는 것이 저희 유스비가 해주고 있는 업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 경영진이 지향하는 부분은 저희와 함께하는 멤버들이 이 회사가 잘 되기 위해서 힘껏 헌신하고 노력했을 때 이 회사가 그걸 잊지 않고 반드시 보상해준다. 그리고 함께 개인도 꼭 성장하길 바라는 것이 저희 회사가 지향하는 부분이라는 것을 믿어주는 그런 사람이 왔으면 좋겠다. 이 회사의 사업을 같이 일으키는 즐거움을 느끼고 그 과정에서 개인도 성장해 갈 수 있는 그런 팀이 됐으면 좋겠다. 이게 저희가 지향하는 회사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유스비는 글로벌 RegTech 회사로서 한국에서 유니콘 회사로서 세계의 RegTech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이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첫 번째는 굉장히 발전된 한국의 금융 핀테크 서비스들이 세계 시장에 잘 발돋움하기 위해서 근본적인 compliance 업무를 쉽게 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저희가 먼저 만드는 것이고요. 이것이 바탕이 돼서 글로벌로 한국의 RegTech 솔루션들이 경쟁력 있는 산업의 솔루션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먼저 선도하고 나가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유스비가 자신할 수 있는 거는 UI, UX, 기획, 보안 모든 거 다 신경 써서 제공해드리는데 뭐 안 쓸 이유가 없지 않을까?